사실 그 전직 대통령이 아니라 일반 피의자라고 하더라도 그 우리가 전혀 납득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. 이제 두 가지를 저희가 나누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일단은 법률적인 부분을 얘기하겠습니다. 뭐, 자, 첫 번째로 기본적으로 구속된 피의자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와 집행은 법적으로 정당한가? 아, 첫 번째 쟁점이 있습니다. 그것과 관련돼서는 이미 대법원 판결도 있는 상황입니다. 즉 구속된 피의자, 즉 수감 중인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조사에 응하지 않는 경우들이 그동안에 많지는 않았지만 왕왕 존재했고요. 그 경우에 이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체포영장을 집행해서 강제로 인치하는 것은 적법하다라는 대법원 판례도 존재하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체포영장의 발부와 집행은 당연히 가능한 겁니다. 두 번째로 이제 체포영장의 집행에서 체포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생각해보면 체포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장면이 있죠. 강제로 사람을 잡아가는 거잖아요. 저 좀 이쪽으로 와주실래요? 같이 가실래요? 이거는 임의동행입니다. 체포는 강제력을 동원해서 사람을 강제로 끌어내서 그 사람을 조사받도록 만드는 게 바로 체포입니다.